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게 잘못인가요? 우리가 함께 지내는 친구들 중에는 이런 말을 하는 친구나 이런 말을 듣는 친구가 꼭 한 명씩은 있습니다. 분명히 친해서 친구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연락은 꼭 먼저 하는 법이 없죠. 가끔 오는 연락마저 나에게 무엇인가 부탁을 하려고 하거나 내가 필요해서 연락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친구들에게 우리는 이야기하게 되죠. 넌 꼭 네가 필요할 때만 연락하냐? 이 말에 담긴 의미는 무엇일까요? 연락을 자주 하지 않았다는 의미도 있고 연락할 때마다 무엇인가 부탁을 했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저는 이런 뜻도 함께 느꼈습니다. 연락을 좀 자주 했으면 좋겠다. 내가 필요하지 않을 때도 연락해라. 약간의 서운한 마음도 느껴지고요. 오늘은 이런 친구들과의 관계 안에서 필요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넌 필요할 때만 연락하냐라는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어떤 친구는 필요하지 않아도 연락을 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정말 그런 걸까요? 어떤 친구는 딱히 할 일이 없을 때도 연락을 하고 특별히 할 말이 없는데도 연락을 해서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연락을 한다는 것은 친구가 필요하지 않았던 일인 걸까요? 정확하게 할 일이 있지는 않지만 대화를 통해서 약속을 만들려고 하는 것일 수도 있고 딱히 대화할 주제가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대화가 하고 싶었던 것이죠. 당신이 느끼기에는 이 친구는 내가 필요하지 않아도 연락을 하네 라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그 친구도 당신이 필요해서 연락을 한 것입니다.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필요했고 무엇인가 정해진 약속은 없었지만 당신과 약속을 만들어 나가고 싶었던 것이죠. 필요하지 않은데 연락하는 사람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누군가가 필요할 때 연락을 합니다. 친한 친구라면 그 친구가 필요한 순간이 더 많겠죠. 자주 연락을 하고 연락을 한 목적이 뚜렷하지 않을 때가 있으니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지, 당신의 아주 가까운 친구도 당신이 필요해서 연락을 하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는 누군가가 필요해서 연락을 하는 것이 나쁜 일인 것 마냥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내가 필요하다는 것은 정말로 감사한 일이죠. 그리고 우리 자신도 물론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저는 제 친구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필요한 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매일매일 저라는 존재가 필요하길 바랍니다. 당신이 자주 연락을 안 하는 친구가 당신에게 필요한 것이 있어서 연락을 했을 때 그것이 기분 나쁘거나 서운한 마음이 든다는 것은 아마도 그 사람에게 기대하는 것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정확한 목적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저 생각이 나서 연락을 했으면 좋겠는 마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저 생각이 나서 연락을 하는 것은 정확한 목적이 될 수 없는 건가요?
저는 이런 목적도 분명한 필요라고 생각합니다. 필요의 정도는 다를 수도 있겠죠. 하지만 분명히 필요에 의한 연락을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구분하는 것이 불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같은 행동과 생각을 하더라도 정확하게 상황과 의미를 파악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하는 아주 작은 행동도 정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깊게 생각해보지 않으면 아무 이유가 없다고 대답할 수도 있겠지만 이 세상에는 아무 이유 없이 존재하는 것은 없고 아무 이유 없이 하는 행동도 없습니다. 당신과 별다른 목적 없이 수다를 떠는 친구도 당신과 그런 수다가 꼭 필요하고 당신도 그런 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사랑하는 친구에게는 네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이 필요해서 연락을 했을 때 서운한 마음을 가질 것은 없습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지금 이 순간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고맙게 생각하는 게 더 좋은 방향이 아닐까요? 정말 가까운 인간관계는 많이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당신에게 이미 주어진 그 관계들에게만 시간을 쏟아도 인생은 부족할지 모릅니다. 오늘은 당신에게 꼭 필요한 사람들에게 연락을 해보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